밥을 하면은 밥을 제일 먼저 떠가지고 그 집 그 집 아, 아버지 거 딱 해가지고
아버지 거.
네.
복지게 뚝 덮어서 이불 밑에
맞아,
맞아, 맞아. 이불 밑에.
덮어가지고 이불 이제 아랫목에 딱
아, 지금도 그래서 가끔 남편이랑 둘이 이제 살잖아요.
네.
아이가 없잖아요. 저 혼자 밥을 먹더라도 네. 새 밥을 하면 밥뚜껑 딱 열자마자 밖에 나가서 이렇게 하면 잘 된다니까. 안 굶고 다닌다니까.
그럼, 그...
밥을 퍼서 이렇게 뚜껑 닫아가지고 싱크대 위에다 잠깐 놔, 놔둬요.
아니, 아니, 생긴 거는 뉴욕에 잘 나가는 모델인데 사고방식은 조선시대에 조선 선열지사.
나중에 아니 좋다는데 뭐 굳이
그래가지고 그 밥은 누가 먹어요?
찬밥 먹이는 거지.
아니 그렇게 했다가 이제 저가 밥을 다 먹고 나서 밥을 다 먹고 나서 그 그릇 채로 밥통에다 넣어놔요.
아, 진짜?
했다가 나중에 오면 줘요 그 밥.
아. 저 제 친할머니 얘기를 할게요. 저희 친할머니가 정말 아들을 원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얼마나 혹독했겠어요. 한 번은 한 셋째인가 넷째 낳을 때 진짜 이건 진짜 실화인데 뭐 어디서 얘기를 들으니까 제주도 돌하르방을 갈아 먹으면 뭐 코를 이렇게 갈아 먹거나 뭐 이러면 아들을 낳는다는 얘기를 듣- 그래서 그걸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진짜 시어머님이 하라니까 딱 먹어라. 그래 아들을 낳는다. 조씨 집안에 대를 이어야지. 먹은 거예요. 배가 살살 아파하고 불러오더래요.
어머 진짜.
돌이 찬 거야 여기가.
어떡해.
뭐 그런 그런 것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때는 왜 이렇게 냉장고나 세탁기나 이런 게 없었잖아요. 진짜 겨울에 이게 막 얼음을 깨고 개울가에서 그 아버지 속옷을 막 찬물에 빨면 양기가 세진다.
찬물에. 아.
그러면 아들을 낳는 그런 몸이 된다고. 그거를 진짜 그 추운 겨울에 막 진짜 손빨래하고.
그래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었잖아.
얼어붙고.
애 잘 낳는 그 여자 속꼬지 속, 속바지를 갖다가
네, 네.
아, 이웃, 이웃의 사람.
어, 이웃에 입혀 며느리한테 입히면 애를 낳는다. 그 어머니 마음이 애를 못 낳니 얼마나 안타까웠겠어. 음. 나는 이런 모든 게 자손을 이으려는 그런 풍습이지.
그 명승지나 이런 데 가면요. 하루방들이나 동, 그 이 불상들 코가 없어요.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요. 그 돌, 그, 그걸, 이걸 미풍양속이라고 봐야 됩니까?
아니, 없어진 것도 있지만 있는 것도 반질반질.
반질!
저는 우리 어머니가 두 가지를 저한테 행한 게 있어요.
네.
대학 입학 시험 볼 때 저는 몰랐어. 그래서 제가 대학 시험 볼 때 우리 어머니가 애기 배내쪼고리에 있는 고름을 어디서 구해와가지고 요 안에 겨드랑이 안에 이렇게 그걸 봉합을 해놨어요.
네.
난 모르고 시험 봤지. 그 시험 어쨌든 대학은 합격했어. 나중에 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 네 그거 덕분에 합격했어. 열심히 했는데 그걸 보니까 내 교복 안에 그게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결혼하고 얼마 안 돼가지고 우리 어머니가 우리 집사람한테 야 베개에다 이 좀 넣어놔라 이러, 이러더래.
어.
그 우리 엄마 집사람이 왜 그러니까 자 바람 피우는 거 방지하는 거란다 하고. 내가 아니, 장모님이 넣어주면 모르겠는데 우리 엄마가 왜 그래?
아들을 얼마나 못 믿었으면.
에? 아, 그래 그걸 넣어놔.
자, 여기서 바람 피셨습니까? 안 피셨습니까?
안 피웠죠.
그거 덕분에 건전하게 살았어요.
저는 결혼하기 전에 이제 날짜를 잡아놓고 아직 시어머니가 되신 건 아니죠.
응.
예비 시어머니신데 친한 친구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어.
네. 그래서 저는 상가집에 가야죠. 당연히 가야죠. 근데 저희 시어머니 귀에 들어간 거예요.
음.
어떻게 하다가.
어.
결혼을 앞두고 날짜를 잡아놓고 어디 여자가 상가집을 가냐.
그래,
네. 그거 되게 중요시 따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그게 되게 화가 나고 섭섭했어요.
어.
그치, 친한
섭섭하잖아요. 친한 친구. 그래서 어머니 저 정말 친한 친구고 꼭 가야 됩니다. 그랬더니 아니 그래도 넌 내가 말하는데 그렇게 꼭 무시를 해야겠니? 그리고 내가 날 위해서 그러겠니? 너네 잘 되라고 그러지?
어.
그래서 한 네, 그래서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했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결혼 전인데 그냥 우겨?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그냥 따랐어요. 친구한테 전화해서 아 친구야 진짜 미안하다. 내가 이래이래서 못 갈 것 같다. 어, 미안하다. 그리고 저는 그냥 봉투만 보내고 말았는데 지금도 저는 후회하지 않아요. 왜냐? 그때 만약에 갔다 와서 물론 갔다 와서도 잘 살았을 수도 있죠. 근데 만약 갔다 와서 요만큼이라도 안 좋은 일이 생기면 그거 가지고 어머님이 너 봐라 그래서 잘못되지 않았냐 소리를 평생 두고두고 원망을 들어야 되잖아요.
입장을 바꿔서 본인이 본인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가장 친한 친구라는 친구가 그런 일 때문에 시어머니가
네. 저 원망하지 않아요. 네. 왜냐 좋은 일 좋기 위해서 한 거잖아요.
본인은 원망하지 않을 수 있는데 본인은?
우리나라 혼자 잡아놓고는 그런 부적이 그런 데는 안 가요.
어, 그래, 왜 그래요? 왜? 왜?
어른들도 안 가요.
근데 선생님 그렇게 따지면은 그렇게 따지면 그 풍습에 따라서 결혼한 사람은 다 잘 살아야죠.
그거 이해를 해요, 다.
왜 이렇게 이혼하고 그렇게 싸우던데요?
아니 그거 이혼하고 따질 게 아니지.
아니 그렇게 극단적인 숫자로 자꾸 따지시면 안 돼요.
아니 본인 본인은 입장을 바꿔놨을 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친구는 내가 아니란 말이죠.
음.
친구가 뭐죠?
네.
필요할 때 옆에 있어주는 게 친구 아닌가요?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잠깐만.
결혼 날짜
얘기 길어지니까 감독님 육 밀리미터 보내서 그 친구 인터뷰 좀 따주세요.
저도 결혼할 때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이 시어머님이 굉장히 좋으세요. 너무너무 좋으신 분이라서 지금도 늘 그 참 존경한다는 얘기를 하는데 저희 어머님이 이제 결혼 날짜를 딱 잡고 이제 집을 이제 그 얻으러 가는데 집을 딱 보시더니 아 거긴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화장실이 거실보다 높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데는 네, 한턱 올라가는데 이런 데는 그 부부의 금실이 안 좋아지니까 가능한 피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한턱 올라가
그래서 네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결혼하고 나서 또 이제 저희 어머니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제 잠은 어떻게 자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둘이 이렇게 자죠 침대에서 했더니 이제 그 방향이 같아야 금실도 좋고 이러니까 그런 거는 했으면 좋겠다.
어. 방향이 같다는
뭐 머리를 같은 방향, 예, 가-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마주보고 자라고.
같은 방향으로.
어느 예, 마주보고 자라고.
아니 마주보고 자면 한쪽이 저릴 수가 있으면 반대로 자야 되는데 그건 안 된대요?
이- 그러니까 살다 보면 이 호흡이 돼서 이게 안 좋잖아요. 또 우리 신랑 술 먹고 오면 냄새가 이게 안 좋은데도 금실이 좋아진다라고 얘기하는 이, 이런 몇 가지가 현실감이 없는데도
예. 그렇지. 새벽 여섯 시에 코 골 때 훅 하면 그거 죽는다. 이상 처량한 냄새가 나잖아.
저희 아버지가 어, 제가 사회생활 시작할 때 뭐라고 그러셨냐면 사람을 조심해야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어떤 사람을 조심해야 됩니까? 그랬더니 말을 조심조심 자극, 이렇게 조곤조곤하는 사람을 조심해야 된대요.
어.
작은 소리로 소곤소곤하는 사람.
김태훈?
어?
내가 작은 소리로 소곤소곤합니까?
네, 그래요?
그냥 무조건 안 좋은 건 다 나겠죠.
그리고 목소리 작은 사람을 조심하라.
네, 그래서 아, 뭐 그거는 이제 뭐 모사꾼 그런 이미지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가 보다.
이것도 조심해야 돼. 이건 아주 모사, 나쁜 모사지. 어.
그런데 그럼 또 어떤 사람이요? 그랬더니 안경 낀 놈을 조심하라. 안경 낀 놈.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백 퍼센트야.
그리고 가슴에 털난 놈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 처음에 그건 좀 뭐 이해가 되는데 두 번째, 세 번째는 정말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근데 저희 아버님이 이제 삼십사 년생이세요.
어.
그때는 안경 낀 사람이 굉장히 드물었겠죠.
어.
가슴에 털난 사람도 거의 없었을 테고.
네.
그런 사람에 대한 그 사회적인 편견이나 이런 것들이 사회적으로 아 저런 사람들은 조심해야 된다 이런 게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편견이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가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꼭 그게 굉장히 보면 사람의 어떤 사람에 대한 그 부정적인 이미지 또 사람의 그릇된 그런 심성에서 비롯된 것들이 참 많아요. 근거도 있는 것 같고.
아니 근데 나 지금 말씀 좀 미안한 얘기인데 왜 사람 저 몸뚱아리에 밍크 있는 거 잘못.
근데 발 털면 복망하는 건 그건 진짠가?
아, 그러니까 그건, 그건 굉장히 근거가 없는 거란 얘기죠.
그 많은 것들이 사실 이제 대를 거쳐서 넘어오잖아요. 모서리 앉지 마라. 그 얘기를 하도 듣고 사니까 모서리 앉으면 왜 기분 이상하잖아요. 음. 근데 생각해 보면 야, 왜 저희 나이 또래 남자들이나 여자들끼리 모였는데 왜 모서리에 앉지 말라는 거냐? 누가 하나 물어봐요. 그럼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모르지. 왜 모서리에 앉지 말라고 했는지 말하자면 의, 의미는 사라지고 형식만 남아버린 거죠.
찌릴까 봐 그래, 찌릴까 봐. 네.
제가 시어머니 되실 분들을
그게 재밌는 게 오늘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 속에서 저희 저희 집도 이제 제 이름도 장명수의 지은 이름이에요. 저 할머니가 워낙 그런 걸 좋아하셨기 때문에. 근데 네. 어느 날 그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면서 저희 할머니가 모든 걸 한 방에 다 없애셨어요.
음.
제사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나서 제가 나이가 든 뒤에 할머님한테 그래도 옛날 생각 많이 안 나세요? 라고 여쭤보면 야, 예전에 평생에 거기 얽매여 살았는데 네. 한 방에 다 없애니까 너무 편하다. 음. 문지방도 그냥 건너다니시고 어, 모서리에 앉아도 상관없고 그리고 그날 이후로 별다른 것도 없었다고요. 그러니까 오늘도 전 사실 이 백, 그 청말띠에 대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청말띠가 태어나서 안 좋다는 건 남자 위에 군림하는 센 여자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안 좋다라고 한 건데 왜 평생을 남녀 평등에서 남자에게 종속됐던 여자들이 왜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만나서 딸을 우리 사랑스러운 딸인데 청말띠에 태어나면 남자를 남자보다 더 나은 나- 여자가 될 수 있으니 낳지 말아라고 얘기했는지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저.
나은 여성들이 많이 나오면 이제 불안한 것 같아요. 제가 현장에서 시어머니 되실 분들을 참 많이 만나잖아요.
예. 네.
그러면 어머님들이 이렇게 며느리를 요구할 때 이런 요구를 해요. 그 하관이 빠른 여성은 안 된다. 음. 그래서 왜 그래요? 그랬더니 그러면 인생 말로가 안 좋기 때문에 어. 우리 아들하고 안 맞는다. 어. 이런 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빠른 사람, 여기가 이렇게 쑥 빠진 사람.
하관이 어떻게 해요? 빠져요?
V라인, 저도 안 되겠네.
V라인.
그럼.
그 정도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이선진 씨 굉장히 미인이고요. 이렇게 쑥 빠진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수술을 너무 심하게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사진을 볼 때 그런 네. 걸 얘기하면서 그런 사람은 우리 집에 이제 그 가풍을 이어갈 수 없다. 이런
뒤에 볼에 힘 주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특이했던 시어머님들은 내 아들하고 닮은 여성을 해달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얼굴이.
얼굴이? 어머, 어머, 어머.
그래야 오래 잘 살 수 있다고 아. 사진을 저희가 쭉 보여드리면
아니, 아들 입장은 생각 안 하고요.
기상에 그 어떻게 하나 지금. 그럼 저 죽는 꼴 보실래요?
그리고 또 사주는 제가 보면 꼭 어떤 특정 종교만 보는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그 아까 이제 기독교회가 잠깐 나왔는데 그쪽에서 그 어머님들도 저희가 이렇게 여성 소개를 딱 드리면 다 얘기 듣고 며칠만 기다려주세요. 그래서 네 하고 나서 이제 며칠 됐어요. 우리는 그 여성을 안 볼래요.
왜?
왜 안 봅니까? 라고 하면 기도의 응답이 안 왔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게 좀 속설 이런 부분은 너무 안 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어머님들이 이렇게 사진 보는 부분에 대해서 사실 여성 사진들은 요새 거의 구십 퍼센트가 이게 확인되지 않는 사진이잖아요. 그러니까 심지어 그 얘기를 해요. 내가 분명 김경란을 알고 나갔는데 음. 나가니까 조혜련이가, 조혜련이가 나오더라 이러는 거예요.
조혜련이 어때서? 지금 난리야, 조혜련. 요즘 대세예요. 저 봐봐, 지금 추블리잖아, 추블리.
그러니까 우리 이제 네, 조혜련 씨는 사십 대 이후가 좋아하는 그 여성이고요. 김경란 씨는 전천후가 좋아하는 여성이고요. 네.
근데 왜 전 이러고 있죠? 아직까지.
이러고 있다뇨. 지금 사람 약 올리는 거야.
너 왜 저러고 있어?
네, 약 올리는
거예요. 지금 홍유진, 그 홍유진 커플 매니저 말씀하셨는데 시어머니 될 분들만 그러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장모가 되실 분들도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과거에 한 삼, 사 년 전에 선을 좀 봤을 때
좋다. 요거 얘기 좀 해줘.
많이, 많이
남자 입장에서 좀 얘기 좀 해줘.
좀 기가 막혔던 경우들이 좀 있었는데 한 번은 저는 전혀 몰랐는데 그 장모가 되실 분이 사람을 하나 데리고
네.
어.
저희 병원에 환자인 척 왔던 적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뭐 얘기를 하던 중에 저를 봤대요. 저희 병원도 왔었고.
어떡해.
근데 저는 누군지 전혀 모르고. 근데 그분이 저희 병원까지 온 것이 일단은 진짜 지병원이 맞는지, 그다음에 병원의 터가 좋은지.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제가 이제 아까 조혜련 씨가 말씀하셨지만 사실은 제가 점 자체를 보러 갔다기보다는 제가 가는 곳은 그 도사님이 숟가락을 세워서 그게 신기해가지고 몇 번 갔었는데.
뭐 예, 숟가락을 세웁니다.
숟가락 세워서요.
예. 근데 이제 그분이 저한테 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나중에 궁합을 볼 일이 있으면 시를 좀 바꿔주겠다. 어, 무슨 얘기인가요?
시가 안 좋대?
그랬더니 그러니까 뭐 남자한테서는 이제 재가 따라오면은 재와 색이 이제 같이 다닌다고 그러는데 뭐 그것 때문에 혹시 여자 쪽에서 여성 문제 뭐 이런 문제를 들어서 싫어할 수 있으니까 시를 바꿔주겠다라는 얘기도 하더라고요.
시를, 시를 바꾸는 것보다 양재진 씨 자체의 마인드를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양재진 씨가 괜한 걱정하고 있는데요. 어, 내가 너 장가 안 보내. 야.
당장 종교 바꾸라고. 제가 무슨 뭐 도화살에 상충살에 역마살에 굿을 하셔야 된대요. 그게 삼천만 원이래요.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요.
철학관에서 그랬대요. 며느리가 <laughs> 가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참 이해할 수 없는 시어머니의 법칙에 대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봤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거 어떠세요? 출산할 때 어, 사주 때문에 몸에 칼을 대야 하는 제왕절개 수술을 강요하신.
음. 아, 시간, 시간이 안 맞는다고 해서?
예. 아니면은 아들 기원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돌도 안 지난 아이를 업고 산기도를 다녀야 된다. 이 정도라면 좀 마음고생이 꽤 있지 않으실까 싶으시죠?
이야, 네.
네, 실제로 이런 사례자분이 계셔서요. 저희가 어렵게 이 자리에 모셔봤습니다. 직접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일단 남편과 결혼을 하시게 된 게 시어머니의 영향이라고 저희가 얘기를 들었어요.
네, 제가 학교 졸업한 이후로 계속 간호사 생활을 했거든요.
네.
근데 제 담당 환자였어요, 저희 어머님께서.
어.
그래서 병실 뭐 들어가면 어머님이 애인 있냐고 물어보시고 부모님 뭐 하시냐고 물어보시고 굉장히 살갑게 대해주셨거든요. 처음에는 생년월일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신랑 돼지띠고 제가 쥐띠거든요.
네.
너무 잘 맞는다고 결혼 빨리 하자고 해가지고 상견례하고 두 달 만에 결혼을 했거든요.
음. 그렇게 좋은 시어머니인 줄 알고 결혼을 했는데 결혼하고 나서 시어머니하고 어떤 갈등이 생겼나요?
네. 딱 결혼하고 나서 제가 원래 친정엄마랑 교회를 매주 다녔었거든요.
네.
그래서 아, 저 엄마랑 교회 다닌다고 그랬더니 너 교회 다니냐고 안 된다고. 그래서 교회 당장 그만두라고, 당장 종교 바꾸라고.
다 마음에 들어 하셨었거든요, 저를. 근데 제 종교 얘기 들으시고 나서부터 제가 무슨 뭐 도화살에 뭐 상충살에 역마살에 무슨 뭐 살이 다 있다고 굿을 하셔야 된대요. 굿을 해야 되는데 그게 삼천만 원이래요. 그 살을 다 풀려면 삼천만 원이 드는데 그거를 저한테 만들어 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머머머.
그래서 예전부터 이제 처녀 때부터 모아뒀던 적금을 깨가지고 친정에서도 조금 엄마한테 이렇게 살짝 빌려서 삼천만 원을 만들어 드렸어요.
어떡해.
근데 일단은 그러면요. 아까 그 굿을 한다고 삼천만 원을 빌려달라는 형식이셨잖아요.
네.
다시 받으셨어요?
아니요.
안 주시겠지.
그럼 거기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도 없으신가요?
나중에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면 남은 재산에서 빼가라고.
이 아니, 굿하는 사람들 보면은 뭐 액땜을 한다 해서 뭐 이것저것 막 하는 거예요.
지금 빼달라고 하면 안 돼요.
산에 가서도 굿하고 땅에서도 굿하고 뭐 여러 군데서 하거든요. 이걸 다 물리친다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럼 그 시어머니께서 그거 다 하고도 또 뭘 원하는 게 있었어요?
뭐 연초는 항상 사주라 이런 걸 보러 가세요. 그때마다 항상 저 데리고 가시고 복채는 제가 내고. 또 그때마다 부적 같은 거 다 써오세요. 뭐 현관문에 붙일 거, 욕실에 붙일 거, 또 베개 속에 신랑 베개 속에 넣어줄 거, 차에다 또 놓을 거.
어머, 어머.
그거 다 제가 내고요.
어머.
그럼 보통 어느 정도 가격은 어느 정도예요? 총 그렇게 연, 연초에 보면은?